당신의 상상력과 창의력이 첨단 정보통신 기술과 만나 무궁무진한 세계가 펼쳐집니다. 생활 속에서 이런 IT 기술이 있으면 좋을 텐데 하고 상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곳에 상상을 현실로 옮겨 IT 융합 기술로 실현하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과연 어떤 아이디어가 기술로 탄생할 수 있을까요?
고등학생, 대학생, 직장인 등 일반 국민들을 대상으로 아이디어를 모으고 좋은 아이디어를 모아서 소프트웨어 R&D를 통해서 가시화하는 국민참여형 R&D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교육과 멘토링을 통해서 아이디어를 구체화하는 과정을 체험할 수 있는 장이기도 합니다.
올해로 3회를 맞이하는 창의 IT융합 아이디어 캠프. 이미 앞선 2회를 통해 1,700여 건의 아이디어가 모였고 이 중 5건이 정부 R&D 과제로 추진 중에 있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가 낸 아이디어도 언젠가 10년 혹은 뭐 100년 안으로 실현이 되면은 되게 신기할 것 같고.
앞으로 기회가 된다면 저 같은 장애인들을 위한 그런 스마트하고 좋은 그런 기계들이 더 많이 늘어나서 저 같은 사람들이 좀 더 행복한 세상을 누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공모를 통해 총 546건의 접수 중 참신함이 돋보이는 아이디어로 심사에 통과한 20개 팀. 아이디어 구체화 과정에 열중하고 있네요.
뭐 하시는 거죠?
네, 지금 이제 좀 이따가 장관님 오실 때 발표할 프레젠테이션 준비하고 있어요. 장관님, 저희 아이디어를 사주세요.
장관님이 오시고 본격적인 아이디어 평가 시간이 왔습니다. 누구의 아이디어가 장관님께 팔릴 수 있을까요? 옷을 입고 있는 사람의 움직임을 감지해 운동 능력을 높여주는 슈트. 음식의 맛과 냄새를 파일로 변환해 시간과 장소, 음식 재료에 구애받지 않고 맛볼 수 있는 일렉트릭 푸드. 상상만 하던 아이디어들이 IT 기술과 융합돼 새로운 기술로 탄생하고 있는 현장입니다.
오늘 캠프를 통해 창의적 아이디어와 멘토의 전문성이 효과적으로 만나 창조경제의 모범 사례가 많이 탄생하기를 기대합니다.
IT 기술의 우리 상상 안에 있습니다.
IT 기술의 미래
IT의 탄탄한 토양에 아이디어라는 씨앗으로 창조경제를 키워냅니다.